비에스 스마일 아, 훈련에 나와가지고 구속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속 체크 일 등 상금 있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전사의 심장 김부성입니다.
예상한 구속은?
아, 한 백십 킬로그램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예, 제 몸무게만큼.
몸무게만큼. 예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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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바로 한번 던져봅시다.
예.
오, 백육. 오, 어마어마합니다. 백팔. 오, 백팔. 오, 생각보다 빠릅니다.
자, 갑니다.
조금 더 체중 실어갖고. 백팔. 자, 저거 백팔.
야구는 오십부터 야구 시작한 지 이 년 됐습니다.
<laughs> 이름도.
김요한입니다.
예상 구속은?
백오.
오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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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구십구. 구십오. 구십이.
아, 백이 안 되는구나.
네.
처음 해봅니다.
구십.
자, 백팔 일 위.
또 우리 황효정.
어, 스마일팀 감독 황영수입니다. 백 킬로그램만 넘기겠습니다.
오, 백팔. 오, 이 동네는 다 백팔인가 보다. 자. 백구인데? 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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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.
패대기래, 패대기래 해도 안 된다.
체중 실어갖고. 백팔. 백팔. 아이, 백팔 타임이다, 타임. 잘하면 가위바위보 해야겠는데요?
자, 여기 있다. 전부 나, 전부.
오.
양정모입니다. 비에스 스마일에 지금 마운드에서 던져본 적 없는데 백오 킬로그램 노리고 도전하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백오, 백오, 백오. 백오.
정모.
그래도 목표 달성했다.
피칭 처음입니다. <laughs>
비에스팀 유태식입니다.
유태식.
네, 백오 킬로그램 하겠습니다.
백오 킬로그램. 이 동네 다 백오 킬로그램, 백 킬로그램 넘네. 백팔.
백팔.
백팔이 한 개 아닙니까?
백팔. 이 기계 고장났나?
어. 백팔만 나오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백팔만 나온 것 같아.
어, 백팔.
백팔.
자, 오세요.
비에스 스마일 한재열입니다. 난 백 킬로그램만.
백 킬로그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요한만 이기는 거로.
어? 오케이. 삼십이 년간. 오! 백일!
요아 이겼다.
<laughs>
형님 야구 삼십 년 하십니다.
아, 구십팔.
아, 역시.
역시 투수.
스트라이크 오늘 재열이 못 던진다 그러면.
아, 백.
백 킬로미터.
아, 백.
백 킬로미터.
선보경입니다. 어깨가 아파갖고 구속 얼마 나온지만 보려고.
빨리 소개.
어깨가 아파서.
어. 기 고장났습니다. 백팔.
형님, 딱 백팔처럼 던집니다, 형님. 고장이 아니라 이거.
아, 한 개. 아, 라스트 라스트.
자, 라스트.
막내 이유 땡기고.
어깨 아파 못 던지겠다.
백십일.
저 비에스티 하경태라고 합니다.
하경태.
네.
구속은?
저 백 킬로미터.
백 킬로미터. 다 백 킬로미터. <laughs> 백십일, 백십일. 백십일.
백십일.
기회가 좀 이상하네. 백십일. 왜 이렇게 일관성이 좋지?
노도현입니다.
노도현. 예상은?
백사.
네. 백오. 백삼. 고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라스트.
형님, 백팔 세 명 한 곳씩만 좀 안 되겠습니까?
백삼. 오.
어깨 나갔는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
네. 자, 우리 동네 가왕.
핑계 그리 많노.
어.
맥스다 맥스. 자.
아,
백구.
아, 오케이.
됐어, 됐어. 일 위 결정전. 자, 두 명, 한 마리씩.
화이팅.
아, 아, 부상 핑계 안 당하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화이팅.
오케이. 자, 하나씩. 오, 백십사. 오. 시간 백십사. 다시, 다시.
다시 다시.
와, 겁나 웃기네.
야, 이제 내 구력의 차이다. 내 구력의 차이다.
<laughs>
야, 이길 수 있다. 정말 간다 이제.
치고.
기권은 받아줍니다.
백십사, 백십사.
백십사.
배대기, 배대기, 배대기.
백십사. 아, 이 정도면. 백십사.
아, 이 정도는 배대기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괜찮아, 이거 괜찮아.
어, 백십사.
자, 인정, 인정, 인정. 자, 백십사 나왔습니다.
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다. 이렇게 버리라.
백십삼. 자, 자, 오늘 우승자는
자, 박수 치시고!
우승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익명의 익명의 도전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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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백이십구. 오, 오.
아, 양민 학살 그냥 들어오네.
백삼십.
아, 양민 학살 그냥 들어오네.
백삼십.
오호.
라스트.
라스트.
백이십칠. 와, 그래 백삼십. 와, 대단하다.
구속 많이 줄었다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오랜만에 던져서 그런 것 같아.
자, 구속 일 위.
구속 일 위.
편집해서 백사십삼 원 올려주면 좋겠다.
아, 사임당. 아.
구속. 이 팀 장난 아닙니다. 와. 근데 욕심이 별로 없다니까. 이거 제가 다 타가겠습니다. 재밌네요, 비에스.
아, 비에스 스마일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리고 비에스 스마일에 들어오시고 싶은 사야인들이 많기로 제가 들었거든요.
네.
어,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어, 저한테라든지 펀펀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환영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언제든지 저희는 한 달에 한 번, 두 번씩 꼭 모여서 팀 훈련을 하는 그런 팀이고 저희 비에스 스마일은 뭐 기장에 그리고 뭐 오토나 아니면은 이 뭐 남구리거나 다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일 부부터 삼 부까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자신의 레벨에 맞는 곳에서 운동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비에스 스마일에 오시면은 아마도 충분히 어, 야구에 대한 발전이나 이런 거를 충분히 어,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음. 음.
제가 비에스 스마일 항상 멈추지 않고 이렇게 항상 팀 훈련을 하면서 발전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야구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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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 그거 안 하시는 분은 입단이 안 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만 저희가 일단은 테스트를 통과시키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야, 비에스 스마일
파이팅. 응, 따봉. <laughs>